저는 솔직히 그 매번 유튜브각이라 그러죠. 매번 <laughs> 그런 장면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뭐 어떤, 어떤 판은 그냥 정말 무난하게, 쉽게, 자연스럽게, 가볍게, 심플하게. 자, 기본적인 아이템 세팅은 끝났고요. 자, 제가 여기서 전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아레스가 레벨이 이십이고요. 시리아가 이십일입니다. 보통은 어, 레벨을 어, 뭐 사십까지 키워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자신 있게 바로바로. 그리고 그전에는 이 전에 했던 용의 기사 때는 이제 아레스를 이제 용기사를 안 했고 이제 로나를 용기사로 했는데 이번에는 바꿔서 아레스를 용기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희망합니까? Let's go! 아, 멋있죠? 아레스. 자, 신사수. 신사수는 참고로 심한 서적이 있어야 됩니다. 물론 변하는 모습은 똑같아요. 뭐 그냥이나 뭐 다 똑같은데 그냥 이제 능력치만 좀 다른 거죠. 저장하고요. 이번 스테이지 굉장히 중요한 스테이지죠. 가봅시다. 소피아, 위나가 분명히 이 길로 간 거지? 북쪽으로 가려면 빙해를 지나 삼림구역으로 가야 하니 이 길을 걸으면 틀림없다. 왠지 길을 잘못 든 느낌이 든다. 음, 풍경이 낯설군. 지름길이 아닌 것 같은데. 조심, 누가 있다.
어흥, 앞에 사람이 있다. 어쩌지? 여기에 보물이 있는 건 우리만 알아. 헤, 누구든 방해하면 죽여주마. 그래, 먼저 해치우자고.
무지막지한 수인들이다. 귀찮게 됐군. 전투 준비하자. 저들이 말한 보물이 뭘까? 몰라. 여긴 아울프 삼림과 가깝지만 이런 곳은 본 적이 없어. 어? 어? 미드라이너 페이커! 어떻게 여기 온 거지? 넌 우리 옆집 살던 센이구나. 대법사에게서 법술을 배우러 떠났다던데 여기서 뭐 하는 거냐? 여긴 우리 요정족 역대 장로의 소장품 있는 미무삼림이다. 생각난다. 여긴 농무가 깔려서 어릴 적부터 접근이 금지됐었지. 그건 어찌된 일이지? 천재지변으로 천년된 결기가 풀어졌어. 수인들이 보물장소를 알아 빼앗을 기회를 엿보는 거야. 그런 일이.
헤, 모두 한패로군. 모두 다 죽음을 각오해라.
페이커, 보물을 지키자. 적어도 수인의 손에 들어가면 안 돼.
우리 갈 길이 바빠. 괜찮아. 이렇게 몸 좀 풀어보는 것도 나쁠 것 없지. 고맙다, 사울. 센, 조심해라. 네 뒤에 숨으면 괜찮아. 날 보여주겠지? 못 말리겠군. 좋다. 시작하자. 개소리. 네가, 네가 뭘, 네가 뭘 해주겠다는 거지? <laughs> 왜 이거? 내가 움직일 수 있나요? 나 못 움직이네. 그러면 어, 좋아요. 네. 셔틀이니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요런 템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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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됩니다. 요거 먹어야 되니까 일단 그러면 아, 보자 보자. 여길 가려면은 어떻게 가는 게 빠르려나. 여기로 빨리 빠르게 내려가죠. 네. 빠르게. 여기가 아마 그 별의 눈? 별의 눈이 있을 겁니다. 반드시 먹어야 되는 아이템이죠. 만약에 그거를 못 먹었으면은 어, 다시 로드를 해서 게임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매우 중요한 아이템이죠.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용의기사 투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시는 바로 그 아이템이죠. 빨리빨리 내려가자. 일단 적들이 굉장히 많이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겠네요. 움직이는 거를 보는 것만 해도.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어, 이 아이템들, 아이템들을 훔쳐갑니다. 그래서 훔쳐가는 거를 <laughs> 빠르게 가서 잡아야 되죠. 바로바로 내려갑시다. 바로바로. 이거는 바로바로 내려가서 네, 잘라줄 수 있는 거. 잠깐만, 이거를 이거는 못 먹겠네. 얘네들이 못 먹을 테니까 오케이, 내려갑니다. 일단 뭐 알에스나 뭐 로나 뭐 모든 뭐 레터도 마찬가지죠. 이제 이런 애들을 만약에 만약에 용기사를 전직을 한다. 아, 그러면은 어, 굉장히 급속도로 게임의 난이도가 어, 낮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뭐 알에스 정도는 일단 네, 용기사로 하고요. 나머지는 그냥 말을 탈 예정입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말, 말을 타는 걸 좋아해요. 뭐 이전 네, 영상 찍을 때도 과거에도 제가 말씀드리긴 했는데 말이 저는 더 멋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아예 용기사도 없이, 과거에 플레이할 때는 아예 용기사 없이 플레이한 적도 있고요. 네. 그 정도로 좋아는 하죠. 말이 더 멋있지 않나요, 근데? 개인적인 생각인데. <laughs> 근데 용기사 더 멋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근데 저는 훨씬 근데, 네. 취향입니다. 이게 용이 약간 좀, 뭐라고 해야지? 옛날에 막 그런 호키포키 이런 그런 용 닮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용은 약간 그 드래곤이 약간 좀 이렇게 엉덩이가 이렇게 좀 탱탱한 이런 어, 용이 아니고 진짜 그 드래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인데 이 드래곤 통통해가지고 <laughs> 개인 취향은 아니었습니다.
개소리.
지금은 뭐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과거에 진짜 처음 할 때는 용기사가 이게 전직이잖아요. 물론 이제 비룡알이 좀 이 엉덩이가 좀 통통하죠. 비룡알이 그 좀 저렴한 또 오백 원이죠. 저렴한 전직 아이템이다 보니까 또 심지어 상점에서도 쉽게 살 수 있는, 뭐 특정 상점이긴 하지만 상점에서도 쉽게 살 수 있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그냥 용기사? 굳이 필요 없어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저는 용기사 없어도 돼 뭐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만원 용기사가 사기였던 거죠. 일단 얘들 요거를 가져갈 거란 말이죠. 요거 요게 되게 중요하고, 아 그리고 요 밑둥 있죠? 밑둥 요거 요거 하나 먹어주고요. 삼천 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밑둥을 잘 봐야 되거든요. 밑둥? 요거 요거 요 밑둥 요것도 아마 보물상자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 별의 눈을 먹어줘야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먹었다 치고 먹었다 치고 얘네를 좀 얘를 좀, 네, 팍! 수인 두목 좀 사냥을 해줘야 되겠네요. 빠르게 내려갑시다. 정말 겁없이 내려갑시다. 겁없이. 빠르게. 그리고 제가 그 여러분들께 한 가지 좀 고백할 게 있다면은, 사실 제가 요즘에 어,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좀 하실지 모르겠어요. 아, 용의 기사, 아, 기다리고 있어요. 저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이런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뭐 조회수만 봐도 용의 기사를 <laughs> 올리면은 왜 이렇게 많이 보시죠? 기다렸다는 듯이. 네. 감사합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한데, 저 사실 요즘에 그런 게 좀 있어요. 용의 기사, 솔직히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뭐 하이라이트 식으로 올리긴 하지만은 근데 뭐 그렇게 하이라이트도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제 게임을 전체적으로 다 그냥 진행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아, 야, 뭐 하는 거야? 미쳤나봐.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그 매번 유튜브 각이라 그러죠. 매번 <laughs> 그런 장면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뭐 어떤, 어떤 판은 그냥 정말 무난하게 쉽게 자연스럽게 가볍게 심플하게 넘어갈 수도 있는 건데, 아, 이게 지금 몇 번 계속 유튜브 각이 나오다 보니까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좀 항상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떤 장면을 만들어야 되나. 아니 뭐 제가 뭐 여태까지 뭐 장면을 만들려고 해가지고 그런 장면들이 나온 건 아니에요. 그거는 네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게 연속으로 계속 그런 장면들이 나오다 보니 그러는 거죠. <laughs> 장면 만들어야 돼 <laughs> 이러는 거죠. 어느 순간 그게 압박이 돼버렸어요. 하지만 그 압박, 네, 남보석, 아, 그 압박을 제가 이겨내야 되는데요. 여름술 갈까요? 여름술. 아우, 수인이 생각보다는 센데요? 자, 그대로 파세. 야, 진짜 너 너무나 약하다. 회복술 진짜 너무 약한데? 오케이, 레벨업은 좋았고. 아, 여기 좋다. 그대로 발사. 타다다. 좋았죠? 이거, 이거, 이 아이템 어딨지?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 먹으러 빨리 가봐야 되겠다. 일단은, 어, 나르자. 잠깐만. 야, 이거 어떡하지? 얘네들 근데 먹고 어디로 도망가나? 이 도망가는 루트도 중요해요. 아, 일단 날라서 회복제. 어우, 위험했네. 일로 가자, 일로. 저 밑둥이라도 누군가 먹어야지. 아, 또 얘네들 또 저거, 저거 먹으러 가네. 안돼, 안돼. 그리고 소피아 내려가고. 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일단 최대한, 어, 제가 움직일 수 있는 거 최대한 아이템도 빠르게 먹고 빠져야 되거든요, 지금. 자, 저는 지금 드는 생각이 별의 눈을 제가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먼저 <laughs> 이거 진짜 중요한데, 야, 이거 훔쳐가네 자꾸. 아, 제가 훔쳤죠? 열었죠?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야, 저도 먹었고요. 오케이 오케이. 어우, 안 달어. 오, 로나 대박. 데미지 안 들어가네. 이것도 열었고요. 오케이, 티노 촥. 티노가 지금 레벨업, 티노 레벨업도 해야 되는데 할 게 많습니다. 티노가 내력 약수도 있네. 그러면은 여기서 먼저 방어술도 생겼네. 일단 회복술 쓰고요. 그리고 어, 일단, 어, 여기까지 내려가자. 여기? 여기쯤? 여기서 내력 약수로 방어력 올려주고요. 대박이죠? 열염술 갈까요? 갑니다. 열염술! 오케이, 끝났고요. 돌격갑옷. 요거 아주 중요한 아이템이었어요. 돌격갑옷. 이게 뭐냐? 바로 카일의 아이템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템을 제가 뺏겠습니다. 네, 뺏어야 돼. 내가 뭐 먹고 하기보다는 내가 먹고 먹고 도망가는 애를 잡아가지고 뺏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너 궁팍. 아, 얘 안 죽네. 돌려서 촥. 아, 근데 얘네들이 일단은 그 어디로 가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아, 일단 여기까지는 못 올 테니까 일단 회복제를 먹고 여기서 대기합니다. 아, 씨. 일단 얘는 저 아이템을 먹으러 가면 되고. 자, 이번 스테이지는 모두가 굉장히 긴밀하게 긴밀하게 먹었죠? 얘가 먹었죠? 자, 보세요. 자, 자. 내가 뺏기만 하면 돼. 내가 뺏어야 되는데, 이거. 오케이. 캐리. 보여줘, 캐리. 캐리. 그렇지. 이게 바로 캐리죠. 자, 이제 어차피 그 여기 나오는 아이템들이 뭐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어디로 가냐 근데. 제일 중요한 아이템은 그거죠. 카일이랑 그리고 별의 눈. 이 두 개. 이 두 개, 그러니까 세 개죠. 돌격갑옷 하나 먹었고, 세 개 중에 제일 중요한 거 돌격갑옷 하나 먹었고, 그리고 이 나머지 두 개. 금강, 금강 팔뚝과 별의 눈. 이것만 제가 먹으면 됩니다. 나머지는 솔직히 가져가도 돼요. 솔직히 그거 가져간다고 뭐 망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촤. 로나 짱짱맨. 크, 이게 바로 걸크러쉬 아닙니까? 아, 걸크러쉬 한번 더 보여드리죠. 파. 그리고 어, 이거 되나? 열염술? 갑니다. 열염술. 어, 유닛 꿀이고요. 그 다음에 야, 이거 내려가서 도와주긴 해야 되는데. 갑니다. 한호 파. 그렇지. 이렇게 하면 이제 한호가 레벨업이 되죠. 아, 안 되네. 어, 티노 이렇게 체력이 너무 없는데? 큰일 났네. 아, 근데 티노가 일단 여기까지 가서 좀 어그로 어그로가 필요합니다. 회복제로 먹고. 이게 시랴가 한 번에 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일단 방어술 갑니다. 쉥쉥 해주고 쭉 내려가서 자신있게. 어, 아, 안다네. 아씨. 아, 이거 빨리 이거 어쨌든 해야 되는데 이거를. 촥. 오케이. 페이커는 이제 유유히 센하고 데이트나 합시다. 그리고 얘 잡아야 되는데. 레터 내려가자. 빨리 내려가자. 이게 뭐였지? 아, 이게, 이거, 이거 돈인가 보다. 이거 먹었는데 안 보이네요. 일단은 넌 일로 오고. 아, 다음 또 누구 있니? 자, 이게 중요해졌어요. 얘 별의 눈 이거죠. 얘 얘만 잡으면 돼요. 얘를 이제 어떻게 잡냐 이거거든요. 여기 여기 어 여기 있으면은 나를 때릴 수 있는 애가, 아, 세 명인데 그래도 좀 위험한데. 일단 별의 눈 먹어야 되는데.
칼 빨, 빠르게 내려와요, 빠르게. <laughs> 이럴 때가 아니다, 이럴 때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별의 눈 갖고 튀죠, 지금. 야, 별의 눈을, 야, 별의 눈 먹은 애는 제대로 도망가네. 이렇게 사울, 여기서 마무리. 언제까지, 어? 아, 이거. 아, 죽어라. 그렇지. 자, 자, 덤벼, 덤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어, 도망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별의 눈은 내가 먹을 수 있겠다. 비켜. 오케이. 티노가 어그로에는 정말 좋죠. 때리고 싶죠, 아주. 네. <laughs> 티노 아주 때리고 싶죠. 그나저나 어디로 도망을 가는 거야, 얘네들은? 오, 티노. 아우, 때리고 싶죠. 아, 뭐야. 아, 이 아, 내력약수 다 먹여줬는데 결국 죽네.
안녕히 계세요.
무슨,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그러면? 재생제. 그리고 캐리도 뭐 있나? 아, 남보석이네. 여기서 궁팍. 그리고 너 어디, 어디 가는 거야? 너 가져와, 네 먹은 거. 저는 이제 가급적이면 레벨 이십이 되면은 네, 칼전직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뭐 그런, 그런 거 많으실 거예요. 아, 레벨업 더 해가지고 경험치 많이 쌓으시면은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너무 쉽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노가다 하면은 게임이 너무 쉬워지고, 그래서 이제 노가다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지극히 지극히 자기 만족에 가까운 거라 저는 어 잠깐만, 얘 지금 어, 회선부 들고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지극히 개인적인 거라 그냥 저는 네, 그걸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해서 네. 자, 별의 눈 가져와. 아, 됐다. 별의 눈. 자, 요거 얻었으면 됐고, 다음 이제 금강팔뚝 가져와야 되는데, 이거 아레스가 죽으면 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오, 오, 일단 비키시고요. 어, 야, 이거. 자, 근데 아레스는 어차피 할 건 다 했어요. 아, 근데 한우 이거, 이거 회선부 들고 있어가지고. 아, 큰일 났네. 레터? 오케이. 쿵, 팍. 어차피 아레스는 더 이상 레벨업을 할 필요는 없어요, 솔직히. 왜냐면은 지금 캐리나 이런 애들이 더 많이 해야 되거든요. 일단 전직한 애들은 어, 가급적이면은 최소화하겠습니다. 오, 윤이 안 돼요. 오, 오, 살았다. 팍! 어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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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일단 내려가서 뭐 아무것도 없어, 근데. 자, 넌 내 거. 촤. 어, 살도 좀 레벨업 좀 하자. 그리고 여긴 대충 정리가 됐죠. 자, 내려. 어디로 가야 되나? 일로 갈까요? 어디로 가려나? 금강팔뚝 여기 있다. 얘, 얘. 얘 잡아야 되거든요. 전추. 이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일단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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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 너. 발사. 탁탁탁. 탁탁탁. 아, 이 길막. 길막 어쩔. 아. 여렴술 갑니다. 여렴술. 두두두두두두두두. 자, 여기까지는 좋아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아, 얘 근데 얘 한 방에 못 끝내는데? 야. 아, 오, 피했어. 아, 이거. 아, 죽어라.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회복술. 여기서 회복술 가고, 땡. 봉쇄술 뭐야? 이게 뭐지? 아, 이거 뭐죠 이게? 마법 못 쓰는 거? 아, 씨. 됐고요. 네, 데이트 좋죠? 네. 페이커는 요 정도 데이트는 좀 하면서 그대로 죽어라. 아, 큰일 났네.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어? 카이를 공격하네요? 의외로? 그렇다면 thank you고요. 좋았죠? 칼 레벨업 좋았고. 오케이, 윤이 안 죽죠? 오케이, 팍. 아유, 야. 자, 됐어요, 됐어. 아, 됐어요. 제가 못 잡은 거 없죠, 지금.
제가 지금 아이템 못 먹은 건 있나요? 혹시? 못 먹은 아이템은 없네요. 오케이, 이거, 이거 먹으면 되고, 못 먹은 아이템 없어요. 그대로 땡겨주고요. 좋았죠? 영양약수. 어, 좋은 거네. 마법갑옷. 아, 빨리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캐리. 너도 레벨업 좀 하자. 좋았죠? 레벨업 좋았고. 너지, 너. 얘는 윤희가 좀 필요하죠. 열염술. 열염술. 오케이. 좋았고. 레벨업이 필요했어요. 네. 회복술 가고요. 경험치 이십구 점. 이쪽으로 쭉. 회복제? 아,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시리아 내려가고. 일단은 전직한 애들은 이번에 좀 양심적으로, 네, 좀 쉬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양심이죠. 네, 다른 애들이 지금 이렇게 지금, 네. 어, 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어, 얘 못 때리네. 자, 이거 잡아야 되는데? 뭐 있지? 비룡알. 비룡알, 네, 뭐. 가져가도 되긴 되거든요. 그냥 제 경험치가, 저의, 저의 경험치가 좀 아쉬울 뿐이죠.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먹어야 되겠는데, 얘는? 이거 뭐야? 만 오천 원. 어, 이거 좋지. 비룡알은 사실 가져가도 돼요. 그냥 경험치일 뿐이죠. 그리고, 아, 이러면은 비룡알 하나 놓치는 거네. 성의 창. 창 좋죠? 음, 오케이, 다음 턴 보, 다음 턴 봅시다. 다음 턴. 공격술. 공격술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얘네들은 이런 거라도 해야 돼요. 이런 거. 자, 요런 거 하고요. 요렇게. 보시면 요런 거. <laughs> 요런 거. 요런 걸로. 요런 걸로 하는 겁니다. 자, 됐죠? 도망가나? 아, 아직 못 도망갔어. 아직. 아직 못 도망갔어. 됐다, 됐다, 됐다. 내가 잡을 수 있나, 근데? 아, 못 잡아. 아, 이게 조금 모질라네. 크, 열심히 달렸는데 조금 모질라네. 끝낼까요? 사울파.
뭐, 뭐 먹었니? 금강팔뚝 좋았죠? 됐습니다. 덕분에 수인을 쫓아냈으니 요정족을 대표하여 살해한다. 별것 아니지. 페이커, 옛 친구를 만났는데 회포를 풀지 그래. 넌 여기서 빠져도 좋아. 위나 일이 급하다. 아울프 삼림에서 와서 반갑지만 머무를 수가 없어. 급한 일이 뭐야? 몹시 흥미로운데? 센, 신중한 사건이야. 옛날처럼 장난하지 마. 뭐야, 내가 장난하는 것 같아? 좋아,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가보자. 까불지 말고 얌전히 있어. 아주 위험하니까. 위험하다고? 이래봬도 나는 대법사의 일 등 사제라고. 어쩔 수 없군. 여기 남아도 불만이 많다면 함께 가자. 잘됐다. 고맙다. 나는 센, 잘 부탁한다. 가입을 환영한다. 이곳은 삼림의 길 안내를 부탁한다. 가입비는 오천 원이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문제없다. 날 따라와.